안녕하세요, 새벽이에요. 많은 학생분들이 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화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생 메이크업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. 사실 학생들은 메이크업 안 하는 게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말하면 싫어하시죠? <laughs> 네. 저도 고등학교 때 굉장히 좀 어른스러워 보이고 놀러 갈 때는 되게 몰래 몰래 막 했었던 것 같거든요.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. 교생 메이크업 아니에요. 학생 메이크업이에요. 제가 베이스로 바를 거는요, 코드 글로컬러 에이 올루이드 선쿠션이에요. 네, 이거 제가 생방 때도 사용했었는데 좀 촉촉하고 사용감이 편안해서 좋았어요. 네, 그래서 학생 메이크업이라 가지고 그 윤기 나는 피부 표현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. 저는 그래도 약간 어리잖아요. 그러니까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있는 그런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불필요한 이런 광 같은 거는 좀 없애줄게요. 네, 사용할 거는 코드 글로컬러 씨 스킨핏 팩트예요. 브러쉬, 원래는 이런 거 사용할 때 브러쉬를 사용하는데 오늘은 그냥 눈썹을 그려볼 건데, 원래는 제가 요즘에는 주구장창 정말 리퀴드만 사용을 했었어요. 파우더형으로 사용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펄이 없는 섀도우를 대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브이디엘의 에스프레소라는 섀도우를 사용하겠습니다. 섀도우는 이 스틱 섀도우 하나로 끝을 낼 거예요. 옐로우 베이지 색깔을 얹어주세요. 앞머리랑 밑에까지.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. 이렇게 뒤에 이렇게 스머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용해서 잘 안 보이나? 언더까지.
네, 이렇게 아이라인인 듯 아이라인 아닌 아이라인 같은 그런 아이라인을 <laughs> 섀도우처럼 자연, 자연스럽게 그려주는 게 관건이에요. 그리고 뷰러를 일단 먼저 해줄게요. 뷰러를 눈을 해줬는데 마스카라를 두 가지를 사용할 거예요. 투명 마스카라는 액상은 투명인데 여기 섬유질이 붙어있어서 속눈썹이 그냥 자연스럽게 길어지는 걸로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길게 만들어줄게요. 원래 내 거인 마냥. 이거 마스카라 안 한 눈, 그리고 이게 한 눈이에요. 확실히 그냥 내, 그냥 원래 내 속눈썹 같이 길어지는 효과가 있죠? 그다음에 브이디의 워터밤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. 제가 아까 속눈썹 위에까지 마스카라를 한 이유는 이 마스카라를 쓰면은 위에가 살짝 하얗게 이렇게 굳어요. 그거를 좀 가려주려고 검은색으로 입혀주려고 위에까지 칠한 거거든요. 어쨌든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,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어요. 이제 입술을 칠해줄게요. 뭔가 어리니까 학생이니까 생기 발랄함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음, 좀 더 진한 틴트를 사용할게요. 틴트는 이렇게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을 살짝 줬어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학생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. 어, 마음에 드셨을지는 모르겠어요. 학생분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. 메이크업만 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그럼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참고로 저는 문과였고 수포자였어요. 수포자. <laughs> 쌤 죄송합니다. <laughs> 학교 학생들 보고 있으려나? 우리 학교 되게 규정 빡센데 화장 못하게 할 텐데. 규정 좀 풀어주세요. 예민영 화이팅!